이게 메르카바에서 가져올 때 차랑 다른 차라니까. 이게 내가 차를 더 잘 고친다니까. 아닌가? 돈을 더 많이 쓰는 건가? 진짜 올 때 <laughs> 엉망이었어 차가. 응? 어떻게 된 거야? 자, 요 크롬이 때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여기 크롬 녹이라고 보통 하는데 이 때가 잘 안 나가요. 여기 요렇게 앞에서 뒤로 가는 크롬 라인, 요렇게 창틀 라인, B pillar, C pillar 여기까지 검정색으로 wrapping을 할 거예요. 크롬 죽이기. 그래서 하이 글로시 느낌이 나게 유광으로. 좀만 기다려주세요.
빵. 짜자잔.
질문 올렸더라고요. 크롬 죽이기 하면 어떤 디자인일까? 그거 궁금해 하시던데, 크롬 죽이기 하면 되게 예뻐. 영해져. 나처럼 젊은 사람들은 크롬 죽이기 하는 게 좋고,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크롬이 있는 게 낫고, 난 젊으니까 예쁘지 않아요. 크롬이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나는. 이제 앞유리 바꾸면 새 차 되는겨? 빛 반사하면 기스 봐봐. 기스가 어마어마해. 자, 제 칠 시리즈 칠오공은 앞유리를 교환하려고 해요. 지금 비가 와서 되게 더러워 보이긴 하는데 햇빛에 반사되면 돌방하고 막 기스가 엄청나요. 이 특히 와이퍼 브러쉬 자국하고 돌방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신품 교체를 할 건데, 원래는 정품으로 하는 게 맞지만 정품이 가격이 비싼 관계로 애프터 제품 중에서 에이치유디가 지원되는 제품으로 교환을 하려고 해요. 이걸 교환을 해야 새 차 같이 이제.
차량에 문제 생기면 연락 주세요. 일오사사 이이팔칠이에요. 이 정도 광고는 해도 되잖아. 하나 문제점이 남아있는데, 메르카바의 영상을 보면 오일이 밑에 조금 새는 것 때문에 오일을 담아서 다시 붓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왜 그랬냐면 오일 레벨 센서에서 오일이 누유가 된다. 그래서 레벨 센서에 오링을 바꿔주고 그 오일을 다시 재사용하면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 했었단 말이에요. 속았어. 그래서 오일을 제가 바꾸면서 저는 이제 오일 레벨 센서에 오링을 신품으로 꼈는데도 불구하고 오일이 계속 새요. 그러고 봤더니 레벨 센서도 작동이 안 되더라. 그래서 레벨 센서 자체가 새는 것 같아요. 깨져서. 그래서 준비했어요. 이게 뭐 정품밖에 없더라고요. 보스라고 써있죠. 내 거야. 한 사십만 원이 다 돼. 아마 누유가 되는 게 이제 여기 안에 크랙이 있고 여기로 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얘를 교체를 할게요. 이 교체를 왜 진작에 안 했냐면, 이거 교체하려면 엔진 오일을 빼야 돼요. 근데 엔진 오일 교체 주기가 아직 안 됐고, 지난번에 비싼 오일을 넣었거든. 그래서 그랬는데 아이씨, 일단 교체를 합시다. 오일 레벨 측정을 못하니까 엔진 오일 교환 주기가 다 돼가는데 리셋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남은 주기가 계속 카운트 되면서 아침에 시동 걸 때마다 빨리 점검 받아라 막 그 메시지를 띄우는데, 이거 봐, 오일이 지금 이만큼 샜잖아. 지금 반짝반짝 하잖아. 다, 다 오일이 다 새가지고. 자, 이거 봐. 오일이 이렇게 샜어. 이제 어디 샜냐면 요거, 요 오일 레벨 센서 작동도 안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이 안에도 오일이 지금 다 고여 있는 걸로 봐서 얘 자체가 깨진 것 같아. 어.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내 생각엔 어디가 균열이 있을 것 같아. 에이씨, 새끼. 비싼 건데 이젠 진짜 안 새겠지. 아씨, 메르카바가 나한테 똥을 넘긴 것 같아. 아마 이 영상 안 볼 거야. 두고 보겠어. 두고 보겠어. 근데 좀 새 걸로 바꾸지 이거. 돈도 잘 벌면서 부품까지 판매하면서 말이야. 항상 새 거는 끼울 때마다 설레. 이게 진짜 안 새겠지? 아니, 새고 안 새고를 떠나서 일단은 오일 레벨을 측정해야지 말이야. 됐어. 꽂았고. 어차피 갈을 거면 오일을 차도 갈아야지. 자, 이제 깔끔해졌어. 오일량 정상 지금 뜨고 전체 고장 코드를 지금 삭제하고 있어요. 왜냐면 얘가 배터리가 별로 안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배터리로 인한 경고등이 되게 많았었어요 지금. 그래서 고장 코드를 삭제하니까 오일량 측정이 되고, 오케이, 다 됐어. 며칠 해외에 나갔다 오는 동안 배터리가 성능이 완전히 저하가 돼가지고 이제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 배터리가 원래 그 전부터 상태가 좀 안 좋았었고 배터리를 신품으로 교환했어요. 그 영상으로 남겼어야 되는데 움직여야 되는데 시동이 안 걸려버리니까 당황해가지고 바꾸긴 했어요. 이 차가 원래 백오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구십오짜리가 들어가 있는 거야. 내 생각에는 그냥 배터리가 방전이 되니까 메르카바에서 아마 굴러다니는 배터리를 다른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백오짜리로 제가 신품 배터리를 꼈고, 고장 코드의 대다수가 뭐였냐면 배터리 저전압 경고등이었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교환하고 나서 차량 상태가 좋아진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라이트가 자꾸 점등이 불량된 게 있었는데 점등 불량 증상이 해소가 됐어요. 이제 운전석 뒤에 소프트 클로징이 잘 안 됐었는데 지금도 잘 안 돼요. 지금도 잘 안 되는데 그거는 원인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자, 이제 끝났다. 이제 메르카바 색깔을 벗겼어. 다 진작 벗겼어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차 상태가 달라졌거든. 배터리만 교환했는데 주행하다가 한쪽을 애꾸로 뜨거든. 윙크를 해 차한테. 그런 증상들이 사라져 버렸어. 빛 자체가 달라진 것 같아 지금. 그리고 엔진의 진동도 확실히 줄어가지고 지금 운행을 하는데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나거든. 한 사, 오 일에 한 번 정도 점등이 됐었거든. 그 하향등이 안 들어온다고. 경고등이 쪼르륵 라이트에 관련돼서. 배터리가 안 좋으면 배터리의 전기가 일정치가 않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라이트 미점등이라든지 전기장치의 문제들이 굉장히 잘 생기거든. 댐하고 비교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댐. 졸졸졸졸 흐르는 물이 식수로 충분하다 하더라도 한꺼번에 많이 쓸 때가 있고 적게 쓸 때가 있는데, 그것들을 분배해서 쓰기 위해서 저수지나 댐을 만들어 놓고 그 물을 갖다가 효율적으로 쓰게 만드는 것처럼 배터리도 마찬가지로 자동차의 전기가 꾸준히 나오는 것들을 저장해 뒀다가 갑자기 많은 양이 필요할 때 땡겨 쓸 수 있도록 하는 장치가 배터리거든요. 그래서 배터리가 안 좋아지면 전기장치에 이상한 증상들이 발생이 되고, 지금 배터리 교환하고 나서 네, 실제로 운행을 하는 느낌이 꼭 엔진오일 갈은 것처럼 부드러워. 차가 차가 확 달라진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전기장치가 굉장히 안정화가 됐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일단 라이트 경고등이 안 들어와. 라이트가 안정적으로 딱 켜져. 물론 복원한 것도 있는데 복원하고 나서도 얘 라이트가 약간 좀 바보 같았거든. 보통 겨울철에 시동이 잘 안 걸려서 배터리를 많이 교환을 하는데, 실제로는 배터리가 망가지는 때가 한여름, 한여름에 에어컨 키면서 전동팬이 돌고 안에 이제 blower 모터 돌고 하면서 전기를 상당히 많이 먹고, 그때 배터리의 성능이 확 떨어지고 겨울에 이제 증상이 발현이 되기 때문에 성능이 떨어졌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빨리 교환해 주는 게 좋아요. 배터리는 교체 요망이 뜨는데 시동이 걸리면 대부분 교체를 안 하신단 말이에요. 배터리가 가격이 좀 있으니까. 근데 아까워하지 말고 교체를 하고 나면 차량 성능에 확실히 영향을 미쳐. 스트레스 안 받고 또 일단 접지선이라든지 배선의 저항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배터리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전기장치의 중요성은 계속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고 있는 게 지금 이 차의 배터리의 씨씨에이, 그러니까 cold cranking ampere라고 해서 보통 차가울 때 스타트 모터를 돌릴 수 있는 힘을 얘기하는 거니까 배터리 전체의 힘을 얘기하는 건데 씨씨에이가 팔백오십인데 거기에 보조 배터리를 장착했을 때 씨씨에이가 얼마나 높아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 아무래도 좀 더 좋아지겠지? 뭐 오디오를 들을 때 저음을 활성화시킬 때라든지 차량의 전기장치를 한꺼번에 많이 쓸 때라든지 그럴 때 아무래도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장착을 한번 해보려고. 예전에 그랜저 새차 만들기 그 영상에서 협찬해 주신 분, 그 브이파워 사장님이 써보라고 주셨는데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봤을 때 이론적으로는 확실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배터리 용량을 늘리는 거니까. 일정 전압을 유지하기에는 보조 배터리가 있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지금 나온 보조 배터리가 이제 리튬 인산철로 해서 장착하는 보조 배터리가 있어서 저희 직원 차에다 일단 장착을 해봤었거든요. 미니 차량이었는데 배터리 상태가 좀 별로 좋지 않았었어요. 좋지 않은 상태에서 테스트 해보니까 교환을 해야 되는 상태였었거든요. 근데 요거 장착하고 한, 한 달 정도 주행했었는데 배터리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회복이 됐더라고요. 한 달밖에 안 됐는데도. 장착한 상태에서는 배터리의 평균 전압 유지가 굉장히 잘 유지가 돼가지고 운행 상태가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전달을 받아서 그래서 저도 한번 다루려고요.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이게 인산철 재질로 돼가지고 그냥 선만 연결해주면 되니까 광고는 아니고요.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만 물리면 되는 거라. 이거 진짜 너무 단순한데? 이 차는 작업이 다 이걸로 마무리가 됐고요. 추후에 주행을 하다가 불편한 게 있으면 짧게 짧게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게요. 이 차의 작업은 이제 끝내는 걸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동안 이제 제가 메르카바랑 어떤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은 것처럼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그런 사이가 아니에요. 그런 사이가 아니고 저희가 진짜 이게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농담처럼 이렇게 막 만든 거고 서로 디스하고 그런 사이 아니에요. 오해하시지 말아주세요. 박 사장 좋은 차 줘서 고마워. 돈 엄청 들었다. 재규어는 언제쯤 고칠 수 있는 거야? 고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이제 칠 시리즈 오너야. 빵. 언제까지 오 시리즈 타야 돼? 좋았어. 자, 끝냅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지막으로 저기 필수 비친 거 알지? 아, 이게 스피더 사인이 보이는 쪽으로 놓으려고 그랬더니 이게 안 맞네. 안 보이게 그냥 이렇게 넣어야겠네. 아, 좀 아쉽네. 죄송해요, 스피더님. 사랑해요, 스피더. 아, 이렇게 놔야겠다. 길 가다가 불난 차 있으면 빨리 꺼야지. 차를, 차를 왜 팔어? 차는 항상 타는 거지. 살점을 뜯어내는 것 같아, 차를 팔 때는.
다 갖고 살게.
<laughs> 다 갖고 살고 싶다. 꼭 꽂았어. 꼭 꽂으면 미친놈인 거 알지? 조심해라. 고맙다.